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토마토 쌤입니다. 어? 왜 토마토 쌤이냐고요? 저도 사실 왜 토마토가 생겼는지는 말씀드리기가 되게 웃긴데요. 선생님이 작년에 일 학년을 했었거든요. 우리 일 학년 친구들이 선생님 얼굴이 빨개지니까 토마토 같다고 토마토 쌤이라는 별명을 지어줬어요. 그런데 은근히 이 토마토가 매력적이게 생겼잖아요. 그래서 그때부터 아, 내 별명을 토마토 쌤이라 하자, 이렇게 해서 토마토 쌤이라고 별명을 짓고 있습니다. 아, 토마토 쌤 이름부터 약간 그 과일이잖아요. 선생님 지금 너무 배가 고파요. 그리고 여러분들이랑 더 이렇게 즐겁게 인사하고 싶은데 지금 너무 배가 고파요. 그리고 먹는 것도 정말 좋아합니다, 선생님이. 왜 우리 속담에 금강산도 식후경이라는 속담도 있잖아요. 그만큼 먹는 것이 정말 중요하고 사실 요즘 이런 먹방도 엄청나게 유행을 하고 있죠. 여러분들도 한 번쯤은 다 봤을 텐데요. 그만큼 먹는 걸 싫어하는 사람이 없는 거 다 여러분도 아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만이 알고 있는 맛집을 한번 소개해보는 걸 해볼까 해요. 왜 여러분들 가족끼리 잘 가는 뭐 외식 장소라던가 동네에 숨은 맛집 있잖아요. 오늘은 여러분들이 맛집 블로거가 된 것처럼 맛집을 소개해보는 자료를 만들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먼저 프로그램에 대해서 한번 선생님이 소개를 할게요. 미리 알고 있는 친구들도 있겠지만 이 프로그램은 파워포인트라는 프로그램입니다. 아이콘을 보시면 영어로 이렇게 써있죠? 파워포인트라고. 우리 이 정도 영어는 다 알잖아요. 자, 아마 대부분의 컴퓨터에 설치되어 있을 텐데요. 이 파워포인트는 버전이 되게 다양합니다. 파워포인트 이천칠, 파워포인트 이천십, 파워포인트 이천십삼 등 다양한 버전이 있는데 오늘 선생님이랑 할 내용은 버전에 상관없이 할 수 있는 내용들이니까요. 천천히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해요. 이 파워포인트는 글, 그림 등을 효과적으로 표현하고 소개할 수 있는 프로그램으로 발표를 할 때 가장 많이 사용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이렇게 말하면 재미없잖아요. 여러분 이것만 기억하세요. 긴 글을 소개하면 너무 지루하다. 딱 핵심 포인트만 강력하게 표현하고 싶다. 그럼 뭐다? 영어로 한번 해볼까요? 영어로 핵심 포인트만 강력하게, 강력한 힘, 영어로 하면 파워. 핵심만을 영어로 하면 포인트. 그래서 뭐다? 파워포인트. 이해되시죠? 파워포인트는 다양한 형태로 나올 수 있는데요. 다음 사진을 한번 볼까요? 이거는 글을 그대로 복사한 그런 발표 자료인데요. 보기에도 너무 어렵지 않나요? 우리는 이렇게 보기 어려운 자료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그 맛집을 딱 우리 강력한 포인트만 살려서 소개해보는 자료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 생각하니까 배고프네요. 시작해볼까요?
자, 그러면 우선 이 파워포인트를 실행을 해야 되겠죠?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냐? 바탕화면에 아마 대부분 깔려 있을 거예요. 바탕화면에 보시면 이렇게 생긴 아이콘이 있을 건데 저희 컴퓨터에 지금 있는 거는 파워포인트 이천십이네요. 자, 이거를 발견하셨으면 가볍게 여러분들이 게임을 하듯이 더블 클릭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블 클릭을 하면요. 자, 이런 식으로 지금 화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모두 성공하셨죠? 그러면 거의 다 한 거나 마찬가지예요. 시작이 반이다 이런 말도 있죠. 여러분들이 시작을 아주 훌륭하게 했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더 쉽게 따라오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이런 프로그램을 다룰 때 걱정하는 친구들이 있는데요. 어차피 이런 프로그램들은 다 사람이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전혀 겁먹을 필요가 없습니다. 난 인간이고 이놈은 겨우 프로그램일 뿐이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가벼운 마음으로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파워포인트를 실행했을 때 복잡해 보이지만 위에 있는 것들부터 먼저 한번 살펴볼게요. 위에 보면은 뭐 홈, 삽입 등등등등 이런 것들이 있는데 여기 이런 것들을 다 알면 여러분들이 너무 좋겠지만 오늘은 이 중에서도 핵심 포인트만 딱 짚고 넘어갈게요. 여러분들이 여기서 아셔야 될 거는 홈, 삽입, 그 다음 디자인, 애니메이션, 자, 그 다음에 이따 보일 서식이라는 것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른 거는 나중에 한번 우리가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 이러한 프로그램을 시작할 때 여러분들이 사진이라든지 동영상이라든지 음악을 이용할 경우에는 그 자료를 먼저 준비해 놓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선생님도 그래서 바탕화면에 이렇게 이따가 우리가 쓸 피피티 사진과 영상들을 모아 놓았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자료를 미리 모아놓고 자료를 만든다면 훨씬 더 빨리 좋은 자료를 만들 수 있겠죠. 자, 그럼 미리 준비가 됐다면 한번 본격적인 자료를 만들어 봅시다. 고고고! 네, 어, 아까 처음처럼 이렇게 파워포인트를 실행하게 되면은 얘가 아주 친절하게 말합니다. 제목을 입력하십시오 라고 이렇게 나와 있죠. 그러면 우리는 제목을 입력하면 돼요. 자, 마우스 왼쪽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커서가 생기고요. 여러분들이 글자를 입력할 수가 있어요. 아, 선생님은 맛집을 어떤 걸 할 거냐면 선생님이 최근에 일본 여행을 갔다 왔거든요. 그래서 일본에서 맛있게 먹었던 그 음식들을 한번 소개해보는 자료를 만들려고 해요. 그래서 선생님은 일본 맛집 탑 쓰리라고 이런 식으로 제목을 한번 입력해 볼게요. 자, 밑에 보면 그러면 부제목을 입력하십시오 라고 나와 있죠. 그런데 뭐 부제목을 별로 입력할 게 없을 것 같아요. 그냥 이 제목만으로도 충분할 것 같아요. 그러면 이거를 없애주는 게 중요한데 어떻게 하면 되냐? 아주 간단합니다. 요것만 <laughs> 기억하세요. 자, 마우스를 요 테두리 있는데 아무데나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부제목 입력하십시오 나오는데요.
키보드에 보면 delete라고 있어요. Delete. 뭐라고요? Delete. 요거만 기억하세요. 지울 때는 delete. Delete 버튼을 누르시면 바로 없어집니다. 신기하죠? 자, delete에서 이렇게 없어진 상태예요. 그래서 딱 봤더니만 어? 제목은 잘 이렇게 쓴 것 같은데 약간 글자 색이라든지 요 글씨체가 약간 마음에 안 든다 그러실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러면 어떡하냐? 자, 마우스 왼쪽 버튼으로 이 글자 맨 왼쪽에다가 클릭을 한 번만 딱 해주시고요. 왼쪽 버튼을 누른 상태로 드래그를 쭉 하면 이렇게 약간 색깔이 입혀질 거예요. 그러면 이 상태로 그대로 놔둔 상태에서 위로 올라가면 이 부분이 보이시죠? 이 부분이 바로 글씨체를, 글꼴을 선택하는 건데요. 요거를 선택한 다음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모양의 글씨체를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엄청나게 많은 글씨체가 있는데 이 중에서 내가 하고 싶은 저작권에 어긋나지 않는 네, 글씨체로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선생님은 이 중에서 요 휴먼 둥근 헤드라인이라는 글씨체를 선택을 할게요. 그럼 이렇게 글씨체가 바뀌었죠? 그 다음에 여기 색깔 표시 가라고 되어 있고 밑에 이렇게 색이 있죠? 여기에 여기 옆에 있는 이 세모 버튼을 살짝 누르면 다양한 색을 선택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글자 색을 여기서 선택해 주세요. 선생님은 파란색으로 할게요. 어? 어떤가요? 아까 맨 처음에 있던 글씨랑 모양이나 색이랑 확실히 달라졌죠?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원하는 글씨체와 색으로 바꿀 수 있다는 것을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선생님, 지금 여기 배경이 너무 좀 밋밋한 것 같아요. 저는 조금 약간 디자인이 있으면 좋겠는데요. 말 그대로 뭐가 필요하다? 디자인. 그러면 위에 보면 디자인이라고 되어 있을 거예요. 디자인. 자, 디자인을 한번 왼쪽 클릭을 한번 탁 하면 다 가가가가가가가라고 되어 있죠? 마치 우리 보고 일로 가라는 것 같아요. 그럼 가보면 되죠. 자, 여기 나와 있는 것들 중에서 선택하셔도 되고요. 이것보다 좀 더 많은 걸 하고 싶다. 그럼 여기 맨 끝에 보면 화살표 아래쪽에 있고 그 아래 화살표가 있을 거예요. 자세히라고 되어 있는 건데요. 얘를 클릭하면 이렇게 많은 종류의 디자인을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파워포인트가 기본적으로 제공해 주는 것들이에요. 이 중에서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는 것이 있다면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선생님은 이 중에서요, 그냥 간단하게 심플한 네, 요 자료, 아니 요 자료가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이 자료를 선택했습니다. 어, 글씨 색이 바뀌었죠? 디자인에 딸려있는 색이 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들이 또 색은 아까와 같은 방법으로 바꾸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 제목을 정했으니까 본격적인 소개 자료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어, 파워포인트에서는 이러한 각각의 페이지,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이것을 슬라이드라고 하는데요. 여러분들은 지금 제목 슬라이드를 만든 거예요. 그러면 이것 말고 다른 자료를 소개하려면 또 다른 슬라이드가 필요하겠죠? 자, 그러면 새 슬라이드를 우리가 넣어야 되는데 어디 있냐면요. 바로 여기 홈에 있습니다. 홈에 보시면 큼지막하게 새 슬라이드라고 이렇게 되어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은 다른 거 신경 쓸 필요 없고요. 그냥 새 슬라이드를 한번 누르세요. 누르면 여러분들 보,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밑에 이 번 하고 두 번째 슬라이드가 생긴 거를 보일 수가 있을 거예요. 그렇죠? 그럼 여기 딱 봤더니 또 제목을 입력하십시오, 텍스트를 입력하십시오 라고 되어 있는데 우리는 지금 이거 필요하지 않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지워줘야 되죠. 아까 말했는데 지울 때는 뭐다? 그렇죠. Delete, delete. 자, 얘를 클릭한 다음에 delete. 얘도 클릭한 다음에 delete. 이러면 완전 깨끗한 이런 화면이 생겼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깨끗한 슬라이드 화면이 나왔으니까 선생님은 여기다가 일단 사진을 한번 넣어보려고 해요. 자, 그러면 지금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사진을 넣어야 되죠. 무언가를 넣는다. 이걸 뜻하는 단어는 뭘까요? 위에서. 두두두두두. 그렇죠. 여러분 역시 똑똑합니다. 바로 이 삽입입니다. 자, 삽입 버튼을 한번 눌러주시고요. 그럼 이렇게 쭉 나오는데 이때도 당황하지 말고 사진, 그림 이런 것들이 필요하겠죠. 자, 그럼 여기서 그림 버튼을 한 번만 눌러주시면 새로운 창이 이렇게 휘리릭 뜰 건데요. 자, 여기서 아까 선생님이 어디다 저장해 놨어요? 바탕화면에 저장했죠? 바탕화면을 한번 눌러주세요. 자, 그 다음에 선생님이 피피티 사진 영상이라고 되어 있을 거예요. 여기에 딱 더블 클릭하고 들어가면은 선생님이 사용할 이러한 사진들이 쭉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지금 쓰고 싶은 사진을 클릭하고 삽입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사진이 쫙 하고 들어오죠. 어, 그런데 딱 봤더니 아, 선생님, 저는 이 사진이 지금 너무 큰 것 같아요. 크기를 줄이고 싶어요. 그럼 어떡하죠? 자, 이럴 때 당황하지 말고 자, 이 마우스를 왼 이 사진에 좌우 아래쪽 아무데나 이 대각선 쪽으로 갖다 놓으면 양쪽으로 이렇게 하얀색 화살표가 생기는 게 보이실 거예요. 양쪽으로. 여기도 생기고 여기도 이렇게 생기죠. 아래쪽도 마찬가지예요. 자, 이 상태에서 마우스 왼쪽 버튼을 누르고 얘를 좌우로 이렇게 하면은 크기가 어떻게 될까요? 네, 변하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원하는 크기로 바꿀 수가 있어요. 저는 한 요만큼 이렇게 할래요. 그럼 이렇게 사진이 자연스럽게 줄어듭니다. 아, 그런데 선생님, 이 사진의 위치가 마음에 들지 않아요. 좀 위치를 바꾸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되죠? 자, 그럴 경우에는 요 사진에 그냥 가운데 두면은 화살표가 동서남북 위아래로 이렇게 아주 친절하게 되어 있어요. 이 말은 뭐냐? 여러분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움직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때도 마찬가지로 마우스 왼쪽 버튼을 누른 상태면 좌우 위아래 여러분들이 원하는 아무 곳이나 자, 사진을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자, 좀 위로 옮겼어요. 자, 그런데 사진이 지금 예쁘기는 한데 약간 뭔가 좀 부족한 것 같아요. 그냥 너무 평범한 것 같다. 이때 등장하는 것이 아까 선생님이 설명하지 못했던 두둥 위에 나오는 서식입니다. 이 서식에 보면요, 위에 이상한 앨범 같은 이런 액자 같은 모양들이 나와 있는데요. 이거는 뭐냐면 사진에 바로 효과를 주는 겁니다. 마우스를 그냥 올리기만 해도 그 효과들이 자동으로 이렇게 저, 변형된 모습들이 나와요. 그럼 여러분들이 이 중에서 원하는 스타일을 선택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선생님, 저는 안 선택할래요. 그러면 아까처럼 기본으로 하시면 되고요. 여러분들이 아, 나는 좀 늘래요 하면 위에 중에 선택하면 돼요. 옆에 있는 요 화살표를 선택한다면 더 많은 효과들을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선생님은 약간 테두리를 흐리게 하고 싶어요. 자, 요걸 선택했더니 우엄해 훨씬 더 깔끔하고 아름다운 분위기 있는 사진이, 사진이 연출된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사진을 놨어요. 자, 사진도 이렇게 놨는데 이게 뭔지 모르잖아요. 그럼 소개하는 뭐가 필요할까요? 글이 필요하겠죠, 글. 자, 그럼 나는 지금 글을 넣어야 돼요. 글을 넣어야 한다. 무언가를 넣는다. 무슨 버튼? 그렇죠. 또 삽입 버튼입니다. 삽입 버튼에 들어가셔서 글이니까 이 중에 뭘까요? 글. 글. 느낌이 올 거예요. 바로 이 텍스트 상자입니다. 텍스트 상자를 클릭하시고 아래 보면 가로 세로가 나와 있는데 말 그대로 글자를 오른쪽으로 쓸 거냐 세로로 쓸 거냐 이건데요. 우리는 대부분 가로 텍스트 상자예요. 그러니까 이 가로 텍스트 상자를 선택하시면 선택하시고 하면 요렇게 글자의 모양이 나올 텐데요. 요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글자 쓰고 싶은 글을 쓰면 돼요. 자, 이거는 뭘까요? 초밥이죠. 자, 그러면 초밥이라고 쓰시고요. 자, 뭐 일본에 어디 있는 것이었냐? 선생님은 우메다 초밥이라는 곳이었어요. 자, 이렇게 일단 글자를 쓸 수가 있는데 요것도 아까 우리가 봤던 것처럼 이 글자 색이라든지 크기를 바꿀 수가 있어요. 자, 이것뿐만 아니라요. 이것도 아까 사진처럼 마찬가지로 이렇게 좌우를 위아래를 움직일 수가 있는데요. 자, 선생님 저는요, 요거를 약간 안에, 글자 안에 색깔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냐? 요럴 때는 바로 여기 홈에 보시면 쭉쭉쭉쭉 가시면 여기 보면 도형 채우기라고 되어 있어요. 도형 채우기. 이 도형 채우기란 말은 뭐냐? 이 도형이 지금 사각형이죠. 이걸 채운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도형 채우기 옆에 화살표 모양을 살짝 눌러보면 채울 수 있는 색깔들이 다양하게 나와요. 이 중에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색깔을 선택하시면 이렇게 색을 채우실 수가 있습니다. 자, 어렵지 않죠? 자, 이렇게 글자를 쓰고 색을 한번 채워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여기서 한번 생각을 해봐요. 내가 친구들 앞에서 소개할 때 나는 이 사진과 글을 한꺼번에 같이 보여줄 것인가? 아니면 좀 친구들이 궁금해하도록 글을 먼저 보여주고 사진을 나중에 보여줄 것인가? 여러분들이 좀 고민되실 거예요. 선생님 같으면은 사진을 나중에 보여줄 것 같아요. 그럴 때 필요한 게 뭐냐? 바로 이 애니메이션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요 슬라이드에서 위에 있는 애니메이션 버튼을 한번 눌러보시면요. 이렇게 나올 텐데요. 여기서도 당황하지 말고 애니메이션 창이라는 게 있을 거예요. 자, 애니메이션 창을 한번 눌러볼게요. 눌러보면 여기 옆에 이상한 게 생겼죠. 자, 이 창은 뭐냐면요. 애니메이션의 효과를 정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순서를 정해주는 건데요. 자, 아까 여러분들이 자, 초, 글씨를 먼저 나오게끔 하고 그 다음에 사진을 나오게끔 한다고 했죠. 그러면 먼저 아까 이 글상자 부분을 여러분들이 클릭을 하시면요. 여기에 이렇게 다양한 효과들이 있는데 이거는 뭐냐면 이 글자가 나타날 때 어떻게 나타나는 거예요. 예를 들면 밝기 변화로 하면 이렇게 밝기를 바꾸기도 하고 올라오기 하면 이렇게 올라오는 형식, 나누기로 하면 이렇게 나누는 형식인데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형식으로 이렇게 해주세요. 그럼 이렇게 클릭을 하면 신기하게도 옆에 이렇게 효과가 나올 거예요. 이거는 글자가 이렇게 된다라는 애니메이션이 형성이 된 거예요. 이제. 그러면 마찬가지 방법으로 사진을 클릭을 하고요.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방법의 효과를 선택을 하는 거예요.
저 선생님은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나오는 걸로 했어요. 자, 그러면 이따가 이거를 실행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 자, 여기서 재생 버튼을 한번 눌러볼게요. 눌러보면 글자가 나오고 이렇게 사진이 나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효과가 진행된다라는 건데요. 이런 친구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어? 선생님, 그런데요. 저는 사진을 먼저 보여주고 싶고요. 그 다음에 글을 나중에 보여주고 싶어요. 어, 그럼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는 건가요? 아, 이거 어떻게 하지? 그럴 때는요, 처음부터 다시 할 필요가 전혀 없어요. 자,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아까 여기 애니메이션 창이 있죠? 여기서 뭐 그림이 먼저 나왔으면 좋겠다고 했으니까 그림을 한번 클릭하시고요. 얘를 누른 상태로, 왼쪽 마우스를 누른 상태로 위로 올려주면 순서가 달라집니다. 재생을 한번 눌러볼까요? 그러면 사진이 먼저 나오고 글이 나중에 나오게 되겠죠. 이렇게 간단하게 여러분들이 순서를 정해줄 수도 있고 효과를 바꿔줄 수도 있습니다. 사실 이 애니메이션 창에는요, 다양한 기능들이 숨겨져 있는데요. 오늘 이 시간에는 아주 간단하게만 알아보는 걸로 할 거고요. 여러분들이 이따가 이 파워포인트를 실행을, 슬라이드쇼를 시, 실행하게 되면 마우스 버튼을 누를 때마다 여러분들이 정한 대로 효과가 나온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렇게 몇 번 클릭만 했는데도 불구하고 한 페이지가 이렇게 완성이 되었죠. 물론 여러분들이 하실 때는 이 글이라든지 이런 것도 좀 더 자세하게 입력하는 게 좋겠죠. 선생님은 예를 들은 거니까 간단하게만 입력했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초밥 페이지 이렇게 음식 소개하는 장면을 만들었는데요. 어, 나는 또 다른 사진을 넣고 싶어요 할 경우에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렇죠. 아까 처음에 배웠듯이 홈에서 새 슬라이드를 한 다음에 이렇게 똑같은 방법으로 하시면 될 거예요. 그런데 그러려면 또 delete 버튼도 눌러야 되고 여러 가지 과정을 거쳐야 되잖아요. 이런 귀찮은, 귀찮음을 우리가 극복할 수 있는 방법, 그러한 쉬운 방법은 뭐냐면 여기 옆에 보면 일 번, 이 번 요렇게 되어 있을 거예요. 그쵸? 얘를 그냥 걱정하지 마시고 일 번 눌러보면 일 번 페이지로 가는 거고, 이 번 누르면 우리가 지금 방금 전에 만들었던 페이지가 될 텐데요. 요 이 번 페이지를 누른 다음에 우리 이건 다 알 거예요. 복사하는 거 뭐예요? 복사 단축키. 그렇죠. 컨트롤 C죠. 컨트롤 C. 자, 이 상태에서 컨트롤 C를 하시고 컨트롤 V를 하면 어때요? 바로 밑에 위에랑 똑같은 게 생긴 게 보이시죠? 이 번이나 삼 번이나 똑같아요. 그런데 이게 더 재밌는 건 뭐냐면 위에랑 그냥 사진이나 글만 똑같은 게 아니라 위에 우리가 애니메이션 줬던 거 있잖아요. 그것도 그대로 간다는 거예요. 그 사진에 대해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삼 번 페이지에서 이 사진을 바꾸고 싶으면 사진을 클릭한 다음에 지우는 거 뭐라고? delete를 누르시고요. 삽입을 한 다음에 아까 했듯이 여러분들이 원하는 사진을 넣고 크기를 줄인 다음에 여기다 놓고 여기서 글자 바꾸는 거 어떻게 했었죠? 이거를 오코노미야끼 이런 식으로 바꾸시고, 이거 글자는 그냥 지울게요. 자, 오코노미야끼로 하면은 이렇게 생기죠. 사진만 여러분들이 아까 했던 애니메이션 들어가셔서 이 효과를 주게 되면은 자, 쉽게 두 번째 음식 소개 자료를 만들 수 있다는 것도 아시게 됩니다. 간단하죠. 자, 이렇게 사진 자료들로 만들었는데 조금 더 실감나게 하기 위해서는 뭐가 좋을까요? 네, 이번에는 동영상을 넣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영상을 넣는 방법도 간단합니다. 여러분, 이 상태에서요, 똑같이 지금 방금 전에 선생님이 했던 것처럼 이 삼 번에 나와 있는 이 슬라이드를 컨트롤 C 한번 눌러주시고요. 컨트롤 V를 누르면 밑에 이렇게 똑같이 생기는 게 보이시죠? 자, 그럼 얘를 클릭한 다음에 사진이 아니라 뭘 넣는다고 했죠? 동영상을 넣을 거잖아요. 그럼 이 사진은 이제 필요 없어요. 사진을 버려버립시다. 사진을 클릭하고 없앤다. 무슨 버튼? 그렇죠. Delete 버튼. Delete 버튼 누르면 없어졌어요. 자, 이제 동영상을 여기다가 한번 넣어 볼 건데요. 동영상을 넣어야 되죠. 넣을 땐 뭐다? 지울 땐 delete, 넣을 때는 그렇죠. 삽입입니다. 삽입에 들어가서 쭉 끝에 보면 비디오라고 친절하게 나와 있어요. 이 비디오에서 아래 화살표 버튼을 이렇게 누르시고 여기 비디오 파일이라고 있을 거예요. 비디오 파일을 클릭하시면 아까 선생님이 저장해 놨던 이러한 동영상 파일이 보입니다. 얘를 누르고 삽입을 누르셔도 되고요. 하나 더 쉬운 거, 얘를 그냥 더블 클릭을 하셔도 돼요. 더블 클릭 한번 해볼까요? 자연스럽게 들어갔죠? 자, 그러면 동영상의 맨 처음 화면이 이렇게 나오게 돼요. 자, 그러면 똑같이 아까 사진처럼 얘를 클릭하면 좌우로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고요. 여기 보면 사진처럼 대각선 부분에 갖다 놓으면 크기를 키우거나 줄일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맞춰 보시고요. 여기다가 또 글자를 여러분들이 넣을 수 있겠죠. 이거는 후쿠오카 함바그입니다. 자, 이렇게 글자를 넣게 되면 동영상도 자연스럽게 넣었어요. 어, 동영상이 잘 되는지 선생님 확인하고 싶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얘를 클릭하시고요. 여기 밑에 보면은 재생 버튼이 나와요. 한번 재생 버튼 눌러볼까요? 어, 재생 버튼 눌렀더니 이렇게 영상이 나오는 걸 보실 수 있죠. 이따가 여러분들이 슬라이드 쇼를 할 때도 확인하실 수 있지만 이렇게 동영상이 잘 나오는지도 지금 이 화면에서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어떤가요? 지금 선생님이 아주 간단히만 했는데도 음식을 소개하는 사진도 넣었고요. 글도 넣었고요. 동영상도 넣었어요. 자, 그럼 여러분들이 친구들한테 보여줄 때, 자, 이걸 보세요. 이걸 보세요. 이걸 보세요. 이렇게는 안 하겠죠. 자, 이 파워포인트에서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만들어진 이 슬라이드를 보여주는 것을 우리가 무엇이라고 하냐면 바로 슬라이드 쇼라고 합니다. 자, 그럼 슬라이드 쇼는 어떻게 하면 되는데요, 선생님? 자, 위에 보면 친절하게 슬라이드 쇼라고 나와 있어요. 얘를 클릭하면 맨 왼쪽에, 다른 거 신경 쓰지 마세요. 맨 왼쪽에 처음부터라는 요게 나와 있을 텐데요. 요거를 누르셔도 되고요. 혹은 아래로 쭉 내려가시면 여기에 무슨 퍼센테이지 나와 있는 거 옆에 약간 무슨 화면 같은 거 있을 거예요. 요 버튼을 누르셔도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게 모든 게 다 귀찮다. 너무 귀찮다. 그냥 한 번에 할 수 없냐? 손만, 손가락으로만 움직이면 안 되냐? 그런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그럴 경우에는 여러분들 뭐만 기억하면 되냐? 에프 오 버튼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에프 오를 누르게 되면요. 바로 슬라이드 쇼가 진행이 되는데요. 혹시 집에 노트북을 쓰는 친구들이 있으면 그 경우에는 그 컨트롤 키 옆에 보면 에프엔이라고 있을 거예요. 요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에프 오를 누르게 되면 이렇게 처음 슬라이드 쇼가 시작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는 매우 간단합니다. 마우스 왼쪽 버튼이나 키보드에 있는 스페이스바를 누르게 되면요. 화면이 넘어갑니다. 한번 해볼까요? 스페이스바를 눌렀더니 어? 아무것도 안 보이지만 또 눌렀더니 사진 자료가 나오죠. 또 누르면 이렇게 글자가 나옵니다. 다음도 마찬가지예요. 글자가 나오고요. 사진이 나왔어요. 동영상 장면에서는 어떻게 하냐면 이 동영상 위에다가 마우스를 살짝 올려주신 다음에 클릭하면 자, 요렇게 여러분들이 동영상이 나오는 것까지 확인하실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마무리로 잠깐, 어? 내가 동영상을 보여주는데 어떤 친구가 갑자기 질문을 하는 거예요. 어? 이거 전에 봤던 음식은 뭔가요? 뒤로 가야 돼요. 그 경우는 어떻게 될까요? 이것도 매우 간단합니다. 이것만 기억하세요. 뒤로 갈 때는 백스페이스. 화살표도 뒤로 가는 모양이에요. 아주 친절하죠? 백스페이스 한 번만 누르면 이렇게 다 이전에 했던 슬라이드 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선생님이랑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슬라이드를 만들고 그다음 슬라이드 쇼까지 하는 것들을 배워보았는데요. 사실 이거는 파워포인트 기능 중에서 아주 조금만 알게 되는 거예요. 하지만 가장 기본이 되고 가장 중요한 거죠.
사람 몸에 뭐가 있어요? 네, 척추가 있죠. 이 척추는 기본이에요. 몸을 지탱해주는 역할을 하듯이 오늘 여러분들이 배운 거는 앞으로 여러분들이 익혀나갈 파워포인트의 여러 가지 기능 중에서 가장 핵심이 되고 기본이 되는 기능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늘 배운 것들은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것만 안다면 여러분들 다른 것들도 어렵지 않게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어떤가요? 여러분, 이것만 알아도 간단한 파워포인트 소개 자료는 얼마든지 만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한번 보고요. 한 번만 더 여러분들 집에서 따라해 보신다면 더욱더 선생님보다 더 멋진 자료를 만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처음에 선생님이 말했듯이 이거는 프로그램이에요. 사람이 만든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버튼을 누르거나 이런 거에 대해서 전혀 걱정하지 마세요. 겁먹을 필요도 없어요. 아, 만약에 못하면 처음부터 다시 하면 되죠. 어렵지 않습니다. 절대 겁먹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요 정도 자료만 만든 것만으로도 발표할 때 교실에서 아이들이 아마 큰 박수를 쳐주지 않을까요? 자, 자신감을 갖고 한번 집에서도 직접 도전해 보세요. 이상 토마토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